안녕하세요. 사랑빈 여러분 반갑습니다. 미스터트롯 삼 우승자 김용빈이 처음으로 더 트롯쇼 일 위의 영예를 안았습니다. 지난 구일 밤 팔 시 에스비에스 라이프 더 트롯쇼가 방송된 가운데 이날 김용빈, 안성훈, 황영웅이 일 위 자리를 두고 경쟁을 펼쳤습니다. 이중 김용빈이 칠천칠백육십사 점을 받으며 유월 둘째 주 일 위를 차지하게 됐습니다. 이번 일 위 후보들 모두 더 트롯쇼에서 첫 일 위를 노렸던 만큼 경쟁 열기와 팬들의 간절함은 그 어느 때보다 뜨거웠습니다. 김용빈, 안성훈, 황영웅의 최종 점수 역시 격차가 좁아 팬들의 손에 땀을 쥐게 만들었습니다. 이외에도 더 트롯쇼에서는 눈을 뗄 수 없는 무대들의 향연이 펼쳐졌습니다. 일 위 후보들뿐 아니라 성민, 이수연, 윤태화, 이명화, 성리, 김희영, 김희진, 송민준, 곽영광, 황민호, 박성훈, 강혜연, 박민수, 신미래, 임병수, 성민지, 전기호의 무대들이 현장 분위기를 뜨겁게 달구기도 했습니다. 더 트롯쇼의 차트곡 및 차트 후보곡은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일 이후 발매된 트롯 장르곡 중 선정됩니다. 선정된 백 곡의 후보곡에 대한 사전 투표는 생방송 일 주 전 사 일간 진행되며 실시간 투표는 생방송 당일 저녁 팔 시 오 분부터 구 시까지 진행됩니다. 앞으로 김용빈의 금수저가 이 주 더 우승을 하면 명예의 전당에 입성합니다. 첫 번째 우승이 어렵지 한번 우승하게 되면 명예의 전당은 눈앞에 있습니다. 사랑빈 여러분, 적극적인 투표와 관심으로 명예의 전당으로 올려보시면 좋겠습니다. 최종 일 위 곡은 음원 점수, 소셜미디어 점수, 방송 점수, 투표 점수를 합산한 사전 투표 점수의 실시간 생방송 투표를 합산해 선정됩니다. 삼 주 연속 일 위를 할 경우 명예의 전당에 입성할 수 있습니다. 언제나 많은 관심과 사랑으로 함께하며 응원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